안녕하세요. 명푸드입니다. 오늘은 봄에 꼭 먹어야 하는 향긋한 쑥을 듬뿍 넣어 바삭하고 고소한 쑥 부침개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쑥을 많이 넣어서 입안 가득 쑥향이 가득하고 건강한 맛이에요. 쑥의 누런 떡잎이나 지저분한 잎은 말끔히 제거합니다. 쑥잎에는 솜털이 있어 이물질이나 흙이 붙어 있으니 잘 흔들어서 5, 6회 깨끗이 씻은 후에 채반에 건져 물기를 빼줍니다. 쑥을 먹기 편하도록 2cm 길이로 썰어줍니다. 반죽을 합니다. 부침가루 1컵, 튀김가루 0.5컵, 생수 1.5컵을 볼에 넣고 잘 풀어줍니다. 가루와 물의 비율은 1대1입니다. 반죽의 농도는 묽어야 합니다. 반죽이 되직하면 퍽퍽하고 쑥향을 제대로 느낄 수 없어요. 썰어놓은 쑥을 반죽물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쑥을 살살 털어가며 골고루 반죽을 묻혀줍니다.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쑥을 한 줌씩 팬에 펼쳐 올려줍니다. 쑥을 펼칠 때 얇게 펼쳐주어야 쑥 부침개가 바삭하고 고소해요. 쑥 부침개 바삭하게 부치는 팁입니다. 반죽이 짙은 녹색빛을 띠고 투명하게 익으면 뒤집어주고 뒤집개로 꾹꾹 눌러줍니다. 식용유를 팬 가쪽으로 둘러 넣어 보충해줍니다. 밑면이 노릇하게 익었으면 뒤집어줍니다. 쑥을 많이 넣고 부쳐서 쑥향이 향긋하고 바삭하고 고소한 쑥 부침개 완성입니다. 부침개 한 장 더 빨리 부쳐볼게요.
봄철 부지런히 먹어주면 좋은 최고 간식 쑥부침개입니다. 저는 이날 부치면서 바로 2장이나 먹었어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